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주제죠. 바로 분당 휴대폰 성지 이야기예요. 핸드폰 바꿀 때마다 성지 한번 알아봐야겠다. 이런 말 다들 해보셨죠? 근데 막상 찾아가면 기기값 0원이에요. 이런 말에 혹해서 방문했다가 막판에 조건 듣고 깜짝 놀라는 경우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분당에서 진짜 똑똑하게 휴대폰 바꾸는 법, 그리고 숨은 조건 피하는 팁을 완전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특히 분당 쪽은 매장이 워낙 많고 경쟁이 심해서 겉보기엔 다 비슷해 보여도 실제로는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꼭 봐주세요. 이 영상 보시면 적어도 당하지는 않습니다. 자, 우선 분당 성지라고 불리는 매장들을 보면 전부 다 최대 보조금 지급, 기기값 0원, 갤럭시 S25 현금 환납 가능 이런 문구를 내세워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기기값이 0원인 게 아니라 보조금이 포함된 가격을 그렇게 보이게 만들어 놓은 경우가 많아요. 즉, 처음엔 싸 보이지만 결국 내가 내야 하는 총 지출이 훨씬 많다는 거죠. 제가 직접 상담도 받아보고 여러 매장 돌아다녀 봤는데요. 0원이라고 해놓고 실제 계산해보면 부가서비스 필수 유지 6개월, 보험 가입, 제휴카드 사용 조건 같은 게 숨어 있더라고요. 이걸 잘 모르면 나중에 위약금까지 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A 매장은 기기값이 0원이라고 써놨어요. 근데 개통할 때 들으면 요금제는 9만 원짜리로 6개월 유지해야 돼요. 부가 서비스 3가지는 꼭 넣으셔야 돼요. 이런 식이에요. B 매장은 3만 원만 내면 된다더니 알고 보니 제휴카드 실적을 매달 30만 원 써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고요. 결국 할인받으려면 그 카드 실적을 채워야 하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더 손해예요. 이게 다 싸 보이는 전략이에요. 표면적인 금액만 보고 판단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진짜로 현명하게 구매하려면 기기값 얼마인가요? 이 한마디보다 부가 서비스 몇 개 유지해야 하나요? 요금제는 언제 낮출 수 있나요? 카드 실적 조건 있나요? 이 세 가지를 꼭 물어보셔야 해요. 요즘은 특히 분당처럼 정보가 많은 지역일수록 성지 간 차이도 미묘하지만 확실합니다. 같은 모델인데도 매장마다 보조금은 많지만 유지 조건이 까다로운 곳, 또 보조금은 적지만 요금제를 금방 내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걸 모르고 그냥 여기가 싸대 하고 가면 나중에 후회해요. 제가 만난 분 중에 어떤 분은 갤럭시 S24를 공짜폰이라고 해서 샀대요. 근데 알고 보니 36개월 할부에 부가 서비스가 5개 붙어 있었어요. 그거 다 합치면 사실상 기기값이 120만 원 넘게 되는 셈이었어요. 이분이 그냥 대리점에서 살 걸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요즘은 눈에 보이는 가격보다 실제로 내가 내는 총 지출이 중요해요. 기기값, 요금제, 부가 서비스, 카드 조건까지 전부 더해봐야 진짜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성지를 하나만 가지 말고 최소 세 군데 이상 비교하세요. 요즘은 동네빠삭 같은 커뮤니티에서도 조건표를 올려줘요. 거기 보면 실제 개통한 사람들의 후기, 보조금, 금액, 요금제 조건이 다 공개돼 있어서 미리 비교해보고 나면 현장에서 훨씬 유리하게 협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 매장은 보조금 50만 원이라고 하는데 B 매장은 보조금 30만 원 대신 요금제 자유 변경 가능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 어떤 게 나한테 더 이득인지 판단하려면 내가 얼마나 오래 어떤 요금제를 유지할 건지 스스로 계산해 보면 돼요. 이게 바로 핸드폰 싸게 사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이에요. 그냥 싸다고 무작정 달려가는 게 아니라 조건표를 읽을 줄 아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성지마다 설명하는 방식도 다르다는 거예요. 분당 쪽은 워낙 고객이 많고 경쟁이 심해서 오늘만 가능한 가격이에요. 지금 오시면 재고 마지막이에요. 이런 말로 압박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솔직히 그런 말 대부분 마케팅이에요. 요즘은 통신사 보조금이 실시간으로 바뀌기 때문에 오늘만 싸고 내일은 비싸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조급해하지 말고 오히려 조건표를 천천히 비교하고 결정하는 게 훨씬 현명해요. 또 하나, 부가 서비스를 필수라고 말하는 매장은 무조건 의심해보세요. 정말 필요한 부가 서비스는 요즘 거의 없어요. 대부분은 매장 실적을 채우기 위해 넣는 거예요. 특히 프리미엄 팩, 영상팩, 보험 이런 거 묶어놓고 이건 다들 넣으세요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비용을 부풀리는 대표적인 방식이에요. 부가 서비스는 필요 없는 건 다 빼주세요. 이렇게 단호하게 말해도 됩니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가입 의무는 절대 없어요. 요즘 분당에서도 실조건 성지라고 불리는 매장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이런 곳들은 보조금은 적당하지만 부가 서비스가 없고 요금제 변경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곳이 훨씬 이득이에요. 처음에 조금 더 내더라도 6개월 뒤에 요금제 낮춰서 매달 23만 원 아끼면 결국 총 금액은 훨씬 줄어듭니다. 그래서 성지를 고를 때는 얼마 싸게 해주냐보다 얼마나 투명하게 설명해주냐를 보세요. 조건을 숨기지 않고 상담할 때 표로 정리해서 보여주는 매장이 진짜 좋은 곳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휴대폰 바꾸기 전에 꼭 동네빠삭 들어가서 최신 조건표를 봅니다. 여기엔 분당뿐 아니라 전국 각지 성지 정보가 매일 업데이트돼요. 실사용자 후기가 많아서 실제 개통 후기 기준으로 볼 수 있어서 훨씬 신뢰가 가요. 이번 주 분당 S25 보조금 45만 원, 부가 서비스 없음, 요금제 자유 변경 가능. 이런 식으로 올라오니까 참고하기 정말 좋아요. 이런 커뮤니티를 활용하면 괜히 낯선 매장 가서 당황할 일도 없고 조건을 미리 알고 가니까 협상할 때도 훨씬 편해요. 결국 요즘 휴대폰 시장은 정보전이에요. 누가 더 싸게 사느냐보다 누가 더 잘 비교하느냐의 싸움이죠. 성지라고 다 같은 성지가 아니에요. 분당처럼 매장이 많은 곳일수록 차이가 확실합니다. 이제는 그냥 싸대라는 말보다 조건표 보여주세요.
이 한마디가 훨씬 중요해요. 그게 바로 똑똑한 소비자의 기본이에요. 핸드폰 싸게 사는 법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알아보면 누구나 이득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다음에 휴대폰 바꿀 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실속 있는 정보, 현실적인 소비 꿀팁 계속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